예, 안녕하십니까. 턴오프유TV입니다. 오늘도 전화를 좀, 몇 통을 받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가족분들에게, 뭐, 불소가 안 들은 치약을 써라, 이렇게 강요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불소 치약을 굳이 쓰겠다고 하셔갖고, 그러면은 나는 안 쓰겠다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런, 뭐 얘기를 나누는 게 있습니다. 그 왜 그렇게 우리의 뇌를 망치려고 하나? 저는 처음에 이제 제 생각으로는 우리 그 일단 사람들이 지식이 많이 IQ가 떨어지고 어떤 뭐 분별력이 없어지고 그렇게 됐을 때 자신들이 이제 뭐 우위를 점할 수 있어서 뭐 여기서 말하는 자신들이라는 것은 이제 엘리트들이 그런 거를 느꼈다고 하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제 그 MK 마인드 컨트롤 울트라라고 모낙 프로젝트가 있죠. 보면 이제 우리 뇌에 보면은 단층 촬영을 하면 약간 나비 모양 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 제가 좀 여러 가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요 mind controlling하고 이 우리 송과체하고 상당히 연결이 되는 부분이 pineal gland라고 그러는데 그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요것은 한번 날을 잡고 한 2, 3일 정도 계속 설명을 해야지 조금 어떤 뭐 이런 그 뭐라 그럴까, 이 오컬트가 어떻게 해서 변형돼서 현재까지 왔는지에 대한 설명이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좀 부적합하다고 할까요? 좀 뭐라 그럴까, 남녀의 성기를 갖고 그 오컬트 모양을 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이패 갓에서 이제 어떤 뭐 그 머리에다가 이제 그 일루미나티 상징인 뭐 피라미드를 받고 전시안으로 해갖고 이제 약간 예수같이 생긴 사람이 배에서 타고 쭉 나오는 게 있는데, 그 나오는 부분이 어딘가라고 보면은 상당히 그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여성의 자궁이랄까 이런 것을 이제 형상한 거고요. 아무튼 중요한 것은 여기 그 내추럴 뉴스에서 나왔는데 scientist stun, 아주 그냥 그 과학자들의 충격을 받았는데, 그 불소, between fluoride, water and ADHD, 과잉 행동 장애하고 요 그 불소하고 이제 연관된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또 설명을 이제 몇 가지 더 드리기 전에, 뭐 한번 여러분들 요거 링크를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읽어보시고요. 이제 불소가 이제 아이들의 상당한 이제 과잉 행동 장애를 일으킨다라는 것이 이제 처음으로 이제 밝혀진 그런 사례를 설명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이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이제 MK 마인드 컨트롤 울트라. 어떤 분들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좀 많이 그 전파 무기 피해자라 그러는데, TI라 그러죠. Target Individual. 왜 그런 분들에게 영향을 받냐. 그리고 지금 바깥이 너무 시끄럽네요. 잠깐만 중단을 하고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예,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하여튼 그 송과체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가 아니라 그 한국은 점령당했다라는 책에서 이제 오컬트 문양을 설명이 돼야지만 이거하고 함께 그 수비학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한 10,000페이지 정도를 쓰려고 했는데 그 정도 가까이 다가가긴 할 것 같아요. 책이 되게 두꺼운데, 하지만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책을 이제 빨리 못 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 이제 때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건 그렇고, 잠깐 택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오늘 또 발송을 했는데 그 전에 발송한 것은 말씀을 안 드리기로 하고요. 조수미음님, 김남희은님, 박진이은님, 박수지은님, 김경이은님, 옥재이응님, 이규희은님, 주상희은님, 박병이응님, 이재시온님, 한은지은님, 원흥시온님 해서 총 12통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뭐 굳이 환불 말씀 안 하셨는데 환불해 드린 분이 한 분 계시고, 또 뭐, 녹 때문에 이렇게 뭐, 그 다른 걸로 교체하고 싶다는데 그냥 그분도 환불해 드린다고 했는데, 죄송하지만 이제 이렇게 환불이 한번 되면은 이제 다른 곳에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녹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나오는 건데, 저도 이제 닥터 쿠퍼라는 곳에서 이제 그 예전에 주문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녹이 나오고 했죠. 근데 계속 사용을 한 이유가, 구리 제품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잘 모르시니까 그러는데 다른 곳에서 이제 구매를 하셔갖고, 진행하시면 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제 확인이 안 되는 분이 있어요. 제가 택배를 한 지금 20개 정도를 못 보내고 있는데 이제 보내드리고요. 이분들 이외에 유영희님, 김슬기님, 이준영님 꼭 저 확인을 하셔갖고 저 보내주세요. 지금 상당히 그 저번 방송에도 말씀드렸는데 연락 오시는 분이 없어서 그러는데 좀 알려주시고, 이제 또 입금자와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꾸 헷갈리고 하니까 여러 가지 제가 보낸 데에다 또 보내고 막 하는 그런 사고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택배를 보내는 이유는 제가 제 돈을 전부 들어갖고 제가 선물을 일일이 하나씩 다 보내서 어떻게 몸에 좋아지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거 보낼 때 같이 선물을 껴주는 거기 때문에 그거 좀 이해를 바라고요. 택배비라도 제가 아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최소 10통 이상 해갖고 이제 보내는 건데, 내일 보내는 분들은 상당히 많이 주문하신 분들이라 무겁습니다. 제가 또 이제 그 카트를 못 갖고 오는 바람에 오늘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단순하게 들고 온 거고요. 하여튼 저한테 또 뭐 이렇게 꽃감이라든가 기타 선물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답례로 또 뭐 여러 선물을 챙겨갖고 보내니까 좀 유용하게 쓰셨으면 고맙겠고, 이제 홍역에 대해서는 이제 은용액이 상당히 좋다, 또 습도와도 관련된 그런 것들이 예, 관계가 되기 때문에 좀 잘 알아보시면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좀 전에 말씀드린 송과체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좀 송과체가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요. 어려서부터 좀 많이 다치고 해갖고 어떻게 좀 살아있는 게 신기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실 정도로 저를 아는 사람들은 제가 어렸을 때 예를 들면 이제 어렸을 때 이제 너무 그 굴뚝이 없는 집에서 연탄가스를 너무 많이 마셔갖고 계속 코피만 흘렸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까지 이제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제 그 송과체에 분명히 어떤 타격을 입었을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이게 수돗물에 들어있는 어떤 불소 성분 때문에 또 이제 그러니까 돌로 변한답니다. 이게 송과체가. 아무튼 이제 많은 데미지를 받아서 그런지 어떤 뭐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게 좋은 게 아니고 나쁜 게 나쁜 게 아니라는 뭐 이제 그 논어 얘기를 보면 나오는데, 송과체가 굳어가고 또 이제 뭐 어떤 제3의 눈은 못 뜨겠지만, 그래도 그것이 없어서 또 다른 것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는 것은 아닌가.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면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꼭 택배, 요 세 분들은 꼭 알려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턴오프TV였습니다.